샬롬! 이번 주는 22과 이스라엘을 구원한 드보라와 바락 꿀팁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꿀팁은 본에 대한 개념을 이렇게 점토를 활용하여 설명하는 것입니다. 22과의 핵심 가르침은 하나님을 위해 좋은 본이 될 수 있게 간구하세요인데요. 유치부 어린이들에게 이 본이라는 개념이 어려울 수 있지요. 그래서 이렇게 색 점토와 틀을 준비하여서 어린이들에게 보여줌으로 본에 대한 개념을 설명할 수 있겠습니다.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시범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은 드보라를 사사로 보내주셨어요. 사사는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이 말하는 것에 따라 무엇이 옳은지 옳지 않은지 결정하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은 드보라가 올바르게 결정할 수 있도록 특별한 지혜와 깨달음을 주셨어요. 드보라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좋은 본이 되었고 백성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도록 도와주었어요. 본이 무엇일까요? 여기 전도사님이 색 점토를 가지고 왔어요. 여기 보니까 예쁜 꽃 모양 본이 있어요. 이 본으로 점토를 찍어 보겠어요. 자, 꾹꾹 꾹꾹 하나 둘 셋. 우와, 이렇게 예쁜 꽃 모양이 나왔어요. 다른 점토에도 해볼까요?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와, 하나 둘 셋. 짠! 우리 친구들 어떤 모양인가요? 그래요. 이렇게 예쁜 꽃 모양이 되었어요. 이렇게 좋은 본을 찍으면 예쁜 본의 모양 그대로 모두 똑같이 좋은 모양의 이런 모습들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이 본이 찌그러져 있거나 망가져 있는 나쁜 본이라면 모두 어떤 모양이 나올까요? 그래요. 나쁜 모양이 나와요. 그럼 여러분은 어떤 본이 되어야 할까요? 그래요. 좋은 본이 되어야 해요. 이렇게 드보라는 좋은 본이 되었어요.
두 번째 꿀팁은 역할극을 사용하는 것인데요. 드보라가 이스라엘 백성을 판결하는 모습, 바락이 드보라에게 함께 가달라고 부탁하는 것, 그리고 드보라가 함께 가겠다고 말하는 장면, 바락이 돌진이라고 말하며 외치는 장면 등을 교사가 직접 드보라나 바락처럼 꾸며서 역할극을 보여줄 수도 있고요. 이렇게 PPT에 있는 그림을 크게 출력하셔서 드보라와 바락의 얼굴을 막대 가면으로 만들어 역할극을 진행하셔도 좋겠습니다. 당신이 같이 가주지 않으면 나는 가지 않겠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 갈 것이다. 이런 식으로요. 그리고 한 가지 더 팁을 드린다면 청각 학습자를 위해 시스라의 군대와 전쟁하는 장면에서 비, 우박, 번개, 바람 등의 소리를 미리 준비하여 들려주신다면 더 생생한 말씀 시간이 될 것입니다. 드보라처럼 하나님을 위해 좋은 본이 되는 우리 모든 유치부 가족들이 되시기를 축복하며 다음 과에서 뵙겠습니다.